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대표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휴림로봇 자, 영상 촬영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월요일장에서 자, 마지막 기회가 좀 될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말씀만 좀 드리고 싶은데, 자, 이번 주 월요일날 우리가 다가오는 월요일날이 마지막 좀 매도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좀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지금 투자 경고도 끝나고 이제 앞으로 오릴 일만 남았는데 무슨 매도 타점을 벌써 마지막이다라고 하고 잡냐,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일단 저도 주말 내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틀 내내 분석을 좀 마치고 여러분들에게 영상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짧은 시간 동안만 좀 시청해 보시고 우리 여러분들 대응 전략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그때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영상 시청하시다가 아, 이 말이 정말 쓸데없는 말이다 라고 생각 드시면 아마 나가시겠죠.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내가 휴림 로봇에 대해서 최대한 리스크 줄여가면서 내가 매도를 잡는다라면 언제 잡아야 되는 건지, 자, 그런 타점이 좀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영상을 좀 끝까지 시청을 자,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 자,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 있고, 자, 댓글창 열어두고 있습니다. 댓글창 우리 여러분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열어둔 댓글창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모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건강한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만큼 파이팅이라고, 자, 우리 여러분들도 파이팅, 저도 파이팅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은 자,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빠르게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할 건데, 자, 실제로 우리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었죠. 그렇게 됐으면서 우리가 신용도 쓸 수 있고, 자, 미수도 쓸 수 있고, 앞으로 에이아이 섹터발이 치고 올라오게 되면서 우리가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 이제 굵직한 해외 실적 발표들이 좀 남아 있는 상황이라서 자, 에이아이 섹터로 인한 추가적인 상승은 무조건 올라올 거야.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맞다. 자, 제가 이 말 자체가 틀렸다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는 공매도 세력들에 대해서 흔들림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 공매도 세력들에 대해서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마지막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뿐 아니라 제가 이제 에이아이 섹터들도 마찬가지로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될 거다라고 했는데, 자, 그 중에서 우리 휴림 로봇이 앞으로 이 에이아이 주도 섹터 안에서 끝까지 갈 수 있을 종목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휴림 로봇이 작전주에 대한 리스크를 굉장히 크게 갖고 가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를. 자, 모른다라면 여러분들은 아시면서도 외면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조금 더 현실을 직시해서 어떻게 좀 끌고 가야 될 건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휴림 로봇 우리가 공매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 대해서 공매도량을 좀 보게 되면은 이 양 자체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매도 세력들 좋아 죽겠죠. 지금 주가 좀 이렇게 굉장히 떨어지고 있을 때 우리 개인 주주 여러분들은 울고 있을 때 이 공매도 세력들은 웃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이들이 더 웃기 전에 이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우리 여러분들 물량 뺏어가면서 수익 보는 거 더 이상 눈 뜨고 보고 있을 수만은 없겠습니다. 자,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올라오고 있죠. 우리가 저번 주 금요일날 주가가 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올라왔을 때, 자, 이들은 느꼈습니다. 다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어떠한 포지션을 잡을 건지.
자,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실제로 보게 되면은 우리가 기간별로 볼게요. 기간별로 보게 되면은 자, 설정 기간 안에서만 좀 보이게 되는 건데, 자, 팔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자, 삼 개월에 대한 누적치를 보게 됐을 때 공매도 누적량이 사백만 주까지 올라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지금 봤을 때 우리가 팔월 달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오늘 날짜까지 봤을 때 이 파동 안에서 공매도 누적량이 사백만 주 이상 쌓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하자 매도하자라고 지금 휴림로봇 끌고 가시면서 딱 세 번 말씀드렸었어요. 세 번 언제 말씀드렸었죠? 자, 우리 휴림로봇이 추가 상장 이 전환사채 물량 한번 공시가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딱 이때 제가 한번 매도 타점 드렸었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 전고점 라인 못 뚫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제가 칠천 원 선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한번 드렸었었는데, 자, 이때 우리가 한번 뚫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십일월 오일날 칠천팔백삼십 원까지 올라갔었죠. 제가 이때 욕 굉장히 많이 먹었었는데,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께 그때 제 영상 좀 시청하시면서 아, 그때라도 저 좀 늦지 않았는데 저 지금이라도 매도하고 싶습니다. 자, 매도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을 때, 자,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 당장이라도 팔아라. 여러분들 지금 당장 팔고 우리가 저점 구간에서 한번 잡자라고 했었는데 아직까지도 팔지 못하신 분들이 계속적으로 연락이 옵니다. 하지만 지금 상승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이 올라왔을 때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욕하시겠죠. 자, 앞으로 올라갈 거야. 야, 계속 올라갈 거니까 네 말 안 들어도 돼 라고 하시겠지만은 저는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마지막 기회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지금 아직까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올 때 우리는 매도할 거다라고 해요. 자, 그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공매도 누적량이 사백만 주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자, 이게 기간별로가 아니라 우리가 삼 개월 기간별로 봤을 때 사백만 주인 거지, 주가에 대한 실질적인 상승이 올라왔었던 날부터 우리가 지금 그 날까지 한번 물량을 차지하게 되게 보면은, 자, 시월 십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한 달 동안 백육십만 주가 넘는 공매도 누적량이 쌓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들이 결국에 물량 자체를 어디서 빌려와요? 자, 대차거래 안에서 빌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이 공매도 누적량이 대차거래에서 물량을 빌려온다. 자, 여러분들 공매도가 뭐예요? 없는 주식 자체를 빌려오는 거잖아요. 어디서 빌려와요? 이 대차거래에서 물량을 빌려온다. 자, 그들이 없는 물량 자체를 빌려왔었던 만큼 결국에 다시 한번 상환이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이 이르르고 있는데, 얘네가 주가 올라야지 팔아요? 아니요. 주가가 떨어져야지 얘네가 수익을 보는 구조 자체를 가지고 있잖아요. 자, 물량을 빌려왔기 때문에 결국에 다시 한번 갚아야 되는 상황 안에서 주가가 떨어진 상태에서 갚아야지 그들이 수익을 보는 구조 안에서 우리 휴림 로봇이 지금 당장 주가를 치고 올라가서 얘네들을 파산시킬 수 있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근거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계속적으로 휘청거리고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근거로 공매도 누적량이 계속적으로 쌓이고 있다라는 거를 자, 우리는 판단을 하고 있잖아요. 자, 구월 삼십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제가 한 달의 기간을 더 늘리고 봤을 때, 자, 백칠십만 주가 쌓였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는 십만 주가 쌓여 있었던 거고, 최근 들어서 누적 공매도량이 계속적으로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게 휴림 로봇만 그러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 자체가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 자체를 무리해서라도 쓸어 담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로 근 한 달 동안 이 공매도 누적량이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얘네가 물량을 쏟아내는 물량이 나오지 않는 이상 이 숏 스퀴즈와 숏 커버링이 발생하지 않겠죠. 자, 그러한 상승이 우리가 올라오지 않았을 때는 이 지금 이 칠 퍼센트에 대한 상승은 뭐예요? 여태까지 결국에 물량이 떨어졌다. 여기가 저점 구간이다라고 판단되는 이 개인들과 외인들의 매수가 한번 더 받쳐줘서 올라왔었던 상승인 만큼 여기에 우리 여러분들 뭐라고 할 거예요? 다시 한번 개인들이 아, 이제부터가 다시 시작이다. 축제의 길이 열렸다. 우리가 바닥 완벽하게 다져냈고 저점 지지구간 라인까지 완벽하게 터치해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올라오니까 개인들과 외인들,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야, 주가 계속 올라가겠다. 나 매수해야지 하고 매수 타점 계속적으로 들어올 겁니다. 자, 그게 누가 만든 거예요? 결국에 공매도 세력들이 만든 여러분들 시나리오다라는 거예요. 자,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분이 급격하게 나올 수 없습니다. 자, 이 상승은 뭐예요? 그렇다면은 자, 그들이 자전거래를 통해서 그들이 그들만의 통정거래를 통해서 주가를 일부러 끌어올렸다. 개인들 더 들어오라고. 왜? 내가 주가 더 떨어졌을 때 이 공매도 세력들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개인들을 꼬드기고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자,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는 그들이 자전거래를 통해서 서로 물량을 주고받기 시작하면서 이 주가만 띄워 올려놓고 다시 한번 그들이 수익을 보기 위한 가파른 하락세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런 만큼 우리가 다시 한번 그들이 원하는 목표치에 대한 상승이 나왔을 때 최대한의 고점에서 우리가 마지막 기회 잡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자, 제가 매도 타점 안내 드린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우리가 휴림로봇 매도 타점 잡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비중, 자, 이례적으로 백 퍼센트 잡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시장에서 그 신호, 공매도 세력들의 신호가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휴림로봇에 대해서 매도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 자, 이쪽으로 우리 휴림, 우리 휴림 로봇에 대한 매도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휴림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저도 여러분들 쿠팡에서 자, 이런 문자 하나를 받았는데, 자, 개인정보 유출됐다라고 하는 문자가 굉장히 좀 많이 날라왔습니다. 삼천삼백만 명이 털렸다고 하네요. 자, 그런 만큼 우리가 개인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좀 걱정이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아시죠? 저희 공적인 채널로서 주식 라운지 자, 십만 구독자 달성했습니다. 십만 명이 인증하고 입증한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고 뭐 가입해라, 멤버십 가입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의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만 부탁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냥 다른 거 바라지도 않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그냥 휴림 로봇에 대한 매도 타점 신호 나왔을 때 포착해서 우리가 매도 타점만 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께서 제 타점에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자, 공부방 그때라도 들어오시면 된다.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우리 휴림 자, 휴림 로봇이죠. 휴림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자, 매도 타점 안내 같이 좀 드릴 수 있도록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분명하게 우리가 이번 주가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더 급하게 나왔을 때 우리가 이 저항 구간 라인 맞으면서 다시 한번 월요일장에서 가파른 하락이 나오든지 월요일장 상승분 나와서 좀 더 지켜보다가 고점에서 최대한 우리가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도록 할 거고, 자, 이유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아요. 추가적인 상승은 왜 나오냐? 우리가 이번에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 십이월 달에 들어섰죠. 십일일 날 에프오엠씨에 대해서 우리가 금리 인하 발표도 있고 십이월 달부터 이제 십팔 일까지 계속적으로 보면은 에이아이 섹터들에서 굵직한 실적 발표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분 한번 무조건 남아 있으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만 생각하자고요. 다른 수급에 대해서 상승분 올라오는 사람들 다 제껴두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여러분들만 생각해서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남겨놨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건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자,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고 이번에 십만 구독자도 넘어섰습니다. 그런 만큼 이십만 구독자, 삼십만 구독자 갈 수 있을 때까지 우리 여러분들 에이아이 주도 섹터 해갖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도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아, 그리고 하나 깜빡해서 말씀 안 드렸는데, 자, 이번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이 말하는 작전 시크릿 전자 피디에프 전자책 하나 좀 작성을 했습니다. 자, 아래 내용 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제가 써놨죠. 이제 밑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작전주의 전형적인 흐름은 어떻게 갖고 가고 있는지 해갖고 실제로 휴림로봇 차트 가져와서 우리가 호가창과 거래량 패턴 같은 것도 일제히 보면서 이런 작전주에 대해서는 어떻게 주가가 흘러가게 되는 건지 우리 여러분들이 최대한 좀 대처하기 쉬우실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그냥 쉽게 받아가서 보실 수 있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매번 달달 외워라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딱 하루에 한 시간 내지 삼십 분만 투자하셔서 읽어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견해 자체를 올리실 수 있다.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 진행하시면서 분명하게 이렇게 유튜브 찾아보시면서 내가 수급은 어디서 들어오는지, 자, 매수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영상에서 배워가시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제로 혼자 매매 진행하시는데 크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 달달 외워도 아닙니다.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해서 읽어보시면은 자, 분명하게 수익을 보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 제가 공부방 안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공부방 입장 링크도 같이 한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부방 들어오셔서 한 번씩 좀 받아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시는 눈 자체도 훨씬 더 키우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돈 받는 거 아닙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자, 이렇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있는 이유로 인해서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십만 구독자 됐다라고 해서 그냥 넘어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은혜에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 이번에 작은 이벤트 좀 진행하고 있는데 어떤 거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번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힘입어서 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 싹 닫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총 세 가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라운지, 자, 브이아이피방 있었던 거 아시죠? 우리 다 이거 함께는 원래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료방으로 좀 진행을 했었다가 자, 이번에 무료로 자, 다시 한번 전향을 했습니다. 자, 무료로 전향한 만큼 그냥 대충대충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지금 뜨고 있는 에코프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 계속 우리가 비중 잡아서 목표가 매수가 계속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인증도 함께 계속 시켜드리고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이 좀 들어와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내가 조금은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계속적인 수익으로 또 다시 한번 전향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가볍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옆에다 띄워놓을게요. 자, 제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로 자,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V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매집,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무료로 이벤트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서 가볍게 또 매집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조방원 섹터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에이치아이 같은 이 원전 섹터 종목 하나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이 올라왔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 안에서 좀 다뤄드렸던 내용인 만큼, 그렇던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들고 가야 할 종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만 오천 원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매집주로서 우리가 좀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섹터가 부상하면서 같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집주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시장이 끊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결합했을 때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가져왔고, 비에이치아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상단에도 제 전화번호 좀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라고 말씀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무상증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라고 하면 일단 더러 겁부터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상증자로 인해서 야, 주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과거에 소룩스 같은 종목만 보더라도 자, 무상증자 발행 이슈로 어디까지 갔죠? 우리가 주가가 사천 원 선부터 사만 사천 원까지 열 배 이상의 상승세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게 일 대 팔 무상증자 소식이었는데, 자, 이번에 가지고 온 무상증자는 얼마예요? 일 대 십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만 가지고 계셔도 열 주를 드리는 무상증자 종목인 만큼 종목 한 분만 그냥 좀 받아가 보셔서 내가 이걸 지켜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좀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유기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일 개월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어야 이 개월 안에 전량 매도를 진행할 거고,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를 잡고는 있지만은 우리 조금은 안전하게 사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까지의 수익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개월 안에 팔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자, 다시 말씀드리죠. 필요하신 분들은 뭐라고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 하나로, 자, 브이아이피방은 V, 매집주는 매집, 무상증자는 무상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금전 요구 없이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료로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거 구독자 이벤트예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십만 구독자를 달성한 만큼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자, 현 시점에서 채널을 키우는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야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지만은 다시 한번 이십만 구독자, 삼십만 구독자를 넘어서면서 또 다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주식 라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로 진행했었던 브이아이피방 무료로 전환을 하고 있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비에이치아이 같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자, 무상증자 이번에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을 공수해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자, 부탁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종목방 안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유를 좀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오시는 게 분명하게 수월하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공부방하고는 좀 다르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 혼자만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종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로 유료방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안내 드리면서 수익률 인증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했었던 유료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처음으로 무료방으로 전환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낮아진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거 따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카톡방인 만큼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안에서 제가 실제로 말씀드리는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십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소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라운지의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